아니 아니야.
아 진짜 에반데.
아 보베나지? 아 잠깐만.
아니 뭐가 에반데.
아까 전판에 저- 전판에 아 라이즈.
아니 니나 잘해. 솔직히 말해서 개사기다.
야 top 씨발 니가 원하는 거 아무거나 박아봐라. 형이 보여줄게.
어?
베인 헬렘?
더블 그랩 조합.
어, 미친 알아서 해. <laughs>
아 미친 진짜 병신. 패작이었네 씨발. 도망갈걸. 하지만 어림도 없지. 여기서 미드진.
나름 정성pick 골라줄 줄 알았는데?
어, 나 불꽃놀이 베인도 있구나. top 베인 정석 아니냐?
오쇼. 이거 랭크 맞냐고 씨발 새끼들아.
top에는 약간 그 약간 좀 그 냄새 나잖아.
<laughs>
이유 냄새?
똥냄새요?
랭크 맞냐고 씨발.
아 잠깐만.
야.
뭐야? 에바치네?
뭔 소리 포식자인데.
오케이 졌다. 해작이네 씨발.
아 뭐해 씨발 이거 좀 아니지.
다 째도 돼요?
뭐야? 뭐야?
다찌에 라레 부캐 있잖아.
저 새끼 아니야?
아, 뭐야, 나 물 마시고
저요.
걔는 다른 거 못 돌려.
왔는데 조합이 왜 이렇게 된 거야?
라레 다찌 안 해?
왜 안 함?
다찌 하자.
아
다찌 유도.
왜요?
우리 조합 왜 이래 씨발 진짜.
아니 오인 큐인데 누가 다찌 유도를 해, 미친 새끼들아?
<laughs> 아니 씨발 미드진은 아니지.
상대팀 우리 조합 보고.
아 왜요?
내가 탑베인까지 이해해줄 수
이거 한때
아니 뭐야.
있는데 미드진은 아니지.
아 조합 개족같다.
장난해? 원딜이 씨발 셋이나 있는데 미드진을 해?
아, 그냥 다 나가 뒤져 아주 그냥.
아, 아 진짜.
개새끼야?
아 그냥 났다.
다시 오 분 가져와.
지금 존나 골 때리네.
그냥 그냥 히오스 빨리 깔아 새끼들아.
Do you know three 원거리 딜러? 또 강력.
쓰리 원거리 딜.
사원딜이야 이 새끼야.
다 어딜이야 병신아.
아 사원 <laughs> 쓰레쉬 유사원 딜이잖아.
왜?
씨발.
근데 우리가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swap이 자유로워요. 애초에 픽이 근본이 없다 보니까.
난 정글임.
그게 자랑이야?
오늘 다 튕겼어. <laughs> 튕겼어.
아 뭐해 병신 씨발 새끼야.
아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아 조합 미쳤다 진짜. 아 씨발.
어? 에코 뭐야 이 새끼. 끌어 끌어 끌어.
어? 어? 이 새끼 뭐야?
아 제일 우문이건 이건 뭐야?
아야 때리다 끌어야지 점멸 쓰면은. <laughs>
뭐야 자네.
아싸 막타.
아.
아 씨발. 아 점프시.
아니 너가 막 자르면 어떡해. <laughs> 대환장 파티네 진짜.
아 일로와 일로와.
아,
아 맛있다 미니언.
아 미니언 끈 거야?
아 미니언 먹으려고.
아.
아 이걸 들켜.
이렇게
아니 그니까 미니언 미니언 끈 거예요?
<laughs>
어어어.
뭔가 찰캉한 소리 나는데 아무런 그 다음부터 아무런 동작이 없어가지고 뭔가 했네.
어 뭐야? 아하 병신년. <laughs>
개꿀. 끌어 끌어 끌어. 나이스.
mana가 없어 야.
님 잠깐 커튼콜 가능.
아니야 오지마.
커튼콜 가는 길에 씨발.
<laughs>
미필 새끼가
아 뭐 됐어?
짱틀콩, 짱틀콩 가능한데?
아직 미필 새끼가 어디서
여기서만큼은 타성급이다.
개새끼야.
우리가 이걸 해서 혹시나 이긴다면은 앞으로도 이걸 해야 될까?
아이 미친 새끼야.
해야지.
아니 그건 상대방이 진짜 상병신인 거니.
그건 아니지. 야 에코 혼자 삼 데스야 미친 새끼야.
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트위치 트위치.
아 이거 미니언 많아서 호응 안 돼.
오면 뭐함. 그러니까 오면 뭐함.
아야 프리징 좀 해줘. <laughs>
어?
내가 가는데 프리징을 안 했어. 혼자 먹으려고.
오케이.
맛있다.
솔킬. 진으로 블라디 솔킬 땄습니다, 형님들.
역사의 현장에서 난
오케이.
오케이?
땄는데.
오케이 했냐?
오케이 했냐고 그걸.
아니, 평소에도 그렇게 좀 해봐.
야, 디나케 현상금 붙어있어. 어, 야, 때리고 있다.
하고 있다. 가자.
야, 쟤 싸운다, 싸운다.
빼빼빼빼빼.
죽음을 선사하는
포식자.
나 가고 있어. 아, 죽었네.
응, 살아? 절대 안 죽지.
개새끼야.
뭐야, 얘. 냠냠.
아, 씨발, 세다고.
아.
아, 뭐해.
와,
아니.
원래 컷.
궁이 없었구나. 빼, 빼, 빼. 에이, 님 좀만 빼요, 좀만 빼.
그, 공이 있었으면은
와, 진짜.
왜 안 빼?
주방.
이게 무료로 키워주는 거야, 블라디?
기도
아, 씨발.
<laughs>
거기다 궁을 쓰고 앉아있노.
이거 그냥 top 주고 눈싸움 보는 게 낫지 않나?
더블유 어디다 쓴? 아, 진짜, 아, 용초 그냥.
작품, 그것만 중요하다.
존나, 존나 주네? <laughs> 전판도 용 다 줬잖아? 심지어 바론도 줬잖아, 전판은.
좀 잘 좀 해봐, 그럼.
아, 씨발, 나 죽었음.
형편은 너희 우리의 형편없는
안녕. 아, 이 씨발 새끼가 이게 말이 돼? 살려주세요. 뒤져, 이 새끼야.
오, 이 쓰레시맨이 구해줬다고.
와.
나는
뭔가 죽었으면 랜턴 왜 안 던졌냐 뭘 하려고 그랬는데 살았네, 이걸.
운명의 세계 속에서 피어
아씨.
아싸.
어, 애들 다 올라가는데.
용아?
이거 와드야, 씨발. 와, 존나 놀라.
아, 다 왔네.
나이스.
어디?
적스나 다운.
야, 걔 잡아, 그냥. <laughs>
뭐야, 이 새끼 조신데? 오, 씨발! 미포가 조시 아니다. 형, 치명타 다 터졌어.
야,
아, 진짜. 벽에 딱 붙었다는 생각했는데 벽에 딱 안 붙었나 보네.
님 저 못 가요.
저풀이 나오다니.
쓰레쉬 공속 수준.
으아.
아, 이제 블라디 못 이긴다.
아.
좆됐다.
그것을 가능하게
야, 블라디. 야, 내가 아까 니 솔깃 탔던 거 기억나냐? 아침에 뒤진다.
<laughs> 이제 니가 같이 뒤질 것 같은데.
이 블라디 새끼 이거. 잠깐 기다려. 무대만 사고 갈게요. 이십, 십오 원, 십오 원.
어, 잡았다.
대체 왜 힐을,
에?
나니.
아, 진짜 세나 개사기.
왜 힐을 안 써줘?
어, 맞네.
밑에 그래.
나 쓰레쉬 원딜인 걸 깜빡.
와.
<laughs>
커튼콜. 아, 씨발, 이 새끼들.
와, 에임 수준.
이 새끼들. 너라도 죽어라.
내 혈사병 묻어 있었단 말이야?
아, 씨발놈이.
자.
우리 조합 진짜 개쓰레기 같다.
뭐야 이거?
이렇게 아니지도 않거든.
공조심. 그렇지, 씨발놈. 어디 갔나 했다.
아칼리 내려가요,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어, 우리 잘, 너무 안 좋은데요?
으아!
아이, 잘라붙지 마.
아!
<laughs>
아니 이거 쓰레쉬 쓰레쉬 내 턴 던져가지고 내 턴 탄 건데?
아, 씨발놈.
아,
아, 속박 레전드다.
이걸 랜턴 탔다.
아칼리 씨, 은신해가지고 Q 안 맞았어.
나 여기서 어떻게 해야 이기는 그림이 나온지 전혀 모르겠거든. <laughs>
그냥 우리가 존나 못하는데요.
난 이건 아니에요.
딴 거 다 고르고 우리가 존나 못해요.
그냥 조합을 신박하게 갔는데도 지네. 아쉽다.
우와, 나 화났다.
아이, 씨발, 조합이 신박한 게 너무 족같은 거잖아, 그냥.
아니 신박하지 이 정도면?
너무 신박하잖아.
근데 조합이라 부르기도 미안하다, 진짜.
야 조합이지 이 정도면은. 베인이 망한 게 아니야.
되는 게 없어.
적, 적당히 망해야 되는데 베인도 좀 많이 망해가지고 큰일이긴 해요.
용욱이 그렇게 못했어.
아니, top bottom 너무 망했어.
다행이다 미드는 흥해서.
탑을 봐봐, 그러면 좀.
<laughs> 상선.
<laughs> 아칼리라서 못 이기겠다고, 씨발.
아니, 나도, 나도 bottom 존나 불러내가지고 갔어.
아니 왜 베인 잡아준 거야? <laughs> 미쳤어 진짜.
아니, 왜 원한 거 잡으라며.
탑, 씨발, 네가 원하는 거 아무거나 박아봐라. 형이 보여줄게.
안 맞았네?
아니, 솔직히 차네가 이거 너무 내 심편 이상한 거 잡아줬어.
바론.
인정 인정.
어디서부터 야, 이, 야 근데 이 조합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
아니, 니가 원하는 거 잡으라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 이 조합은.
뭐, 지들이
안돼 얘들아.
바로 친, 바로
이상한 픽 해놓고.
아, 이제 뒤에, 뒤에 조합부터 진짜 아, 진스레스 이건 레전드야.
친다.
아, 나 이거 근데
아 씨발 아칼리 온다. 얘랑 따고 죽자. 아 병신.
아니, 내가 제일 근본 있다니까, 여기서.
이 새끼 잡죠? 미친 뭘 잡아 뭘 잡아.
잡자고?
아 씨발 평타 미니언.
니는 고추나 잡고 반성해.
아 미니언 씨발.
아, 끄니까 평타 안 맞아.
나중에.
<laughs>
<laughs>
평타가 안 맞긴.
아칼리가,
<laughs>
아 안 맞았어요.
아칼리가 졸라 문제인 게, 아칼리 장 바뀌면 우리 네 명이 다 평타챔이요.
아니, 아니, 뒤치 평타 쓰레쉬가 끄니까 안 맞아.
야이 쓰레기들아.
아니, 아칼리, 우리 다 평타챔이었는데 아칼리가 있어.
아, 참.
아니 카운터 미쳤다 근데. 존나 비겁하게 게임하네.
왜 아칼리 밴 안 했누?
안돼 유무가.
그래.
그렇지 가는중 할만하다.
야, 얘들이
저,
어,
얘, 얘, 뭐해, 뭐해.
아 씨발. 아 씨발 질 존나 세네.
미스포춘!
니가 이상.
개새끼야! 으아! 블라디!
<laughs> Bottom 뭐해?
어, 저 그냥. 맞아, 쟤 왜 이렇게, 그거냐, 왜 이렇게 소리가 길어. 아, 에바지.
bottom 뭐 해라니. 우리 우리 야 우리 팀에 bottom 몇 명인데?
야 에이 복권을 세 개를 사는데 세 개가 다 찢어졌네?
아, 힘들어.
아, 조합 쎄, 싸움 해버렸다, 진짜.
어, 아, 강, 나도 강등이네.
어, 강등 개꿀! <laughs> 예.
아, 이게 조합이야, 씨발.
대거 강등.
에코롤 접으세.
너도 강등이니?
인정 인정.
야, 나도! <laughs>